안녕하세요, 오션입니다. 잠깐만요. 자, 다시 돌아온 오 분 브레이크. 자, 자, 챔스를 왔죠? 박수! 와! 제가요, 상위가 벌써 십이 퍼센트예요. 봐봐요. 일 등. 십팔 등에 십 등까지 천 개인데, 지금 상위 십오 퍼센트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있어요. 또 달라진 게 있다. 빠빠밤. 탐험가 만렙입니다. 그리고 바람궁수도 얻었어요. 이번에 바람궁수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조합에서 으짜, 네, 여기 있거든요. 이거를 탐험가를 바꿀 거예요. 탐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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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험가. 어, 맞네, 맞네, 탐험가. 어찌 랩이 가장 높은 탐험가죠. <laughs> 조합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조합에서 아까 그거 선택해야 되는데 선택을 안 했네. 두두둔 적용을 하면 되죠. 최고 기록을 세워야 되는데 먼저 아레나 삼부터 이건 연습, 그냥 이거 바람궁수를 리뷰하는 거고요. 이따가 최고 기록 세우기도 해봅니다. 자, 갑시다. 자, 아, 오, 됐다, 됐다. 어. 자, 바람궁수가 이렇게 저격을 해주면 이렇게 열세 마리, 기본적인 거 다 알고 계시겠죠? 모르겠어, 설마. 자, 일단은 이렇게 다 바람궁수 슬라이드를 하면 활을 쏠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이렇게 타락한 정령에 맞추면 젤리가 나오고, 정령 젤리 총 열세 마리 맞추면 이렇게 질주를 합니다. 활 쏘면서 연속 질주. 아도, 아다다다다다다다다. 마부, 마부가 마불세까지. 바람궁수가 아직 일 렙이에요. 챔피언스 리그 끝나면 제가 바람궁수 이 렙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저 썼어야 되는데. 땅, 빵, 빵, 빵. 난 저격수다. 헛땅.
원하는 영상을, 원하는 영상을 보고 싶다. 그럼 댓글 남겨주세요. 악플은 어, 악플은 싫습니다. 악플은 삭제, 삭제. 바람궁수 이게 보너스 할 때 이게 되게 멋져요. 아, 아, 이렇게, 이렇게 딱 가면서. 땅. 두 마리 남았죠? 자, 챔스를 온 것만으로 시-, 제가 대박인데, 바람궁수까지 얻었어요. 마일리지 미리 모아놨죠. 그거, 그럴 것 같아서. 그래서 뽑은 거죠. 마일리지로. 마일리지로 뽑는 게 제일 좋으니까. 챔스 끝나면 제가 또 바로 얻을 수 있어요. 이 렙. 챔스는 다음 주에 끝나고요. 다다음 주에 리뷰를 할 거예요. 다음 주 토요일. 빵. 빵. 나는 명사수다. 손들어. 헛빵. 아, 부딪혀서 죽었어. 마블 나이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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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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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질주빵, 질주빵, 질주, 질주빵. 어, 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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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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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와, 하도와, 하도와. 오케이, 나이스 생명. 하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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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와. 헛. 저도 슬라이드를 하면서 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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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에, 에, 그냥 죽어도 써. 맞아도 써, 맞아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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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타락한 정령, 이. 나쁜 녀석, 이. 안 나와. 제발 좀! 탐험가 리, 만렙 리뷰, 두둔. 탐험가 만렙이 짱 좋아요. 기, 블랙베리랑 경기 랜드 팔에서 달리면 기본 육천만 나옵니다. 블랙베리랑 랭커즈를 예전에 썼던 조합 있잖아요. 블랙베리, 마블, 탐험가 조합. 전 탐험가랑 마블이랑 딱히 안 맞는 것 같던데요. 이게 탐험가 능력 쓸 때 겹치면요, 이게 안, 안 먹혀요. 그 불새 능력이. 그래서 전 어차피 그 조합을 쓰지 않죠. 렙이 낮아서. 블랙베리 렙이 높아야 돼요. 그리고 마블도 렙이 높아야지 가능합니다. 빠빠빠라빠빠빠. 요즘 자몽을 쓰시는 분들 있는데, 자몽을 쓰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 자몽이 왜 좋은지 부탁드립니다. 예, 짱이죠. 아, 나 그 월드컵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대박이던데 그 월드컵 조현우.
조현우가요, 월드컵 골키퍼가 막 외국에서 막 스카우트 하려고요. 그만큼 유명해졌어요, 조현우가. 아! 글쎄 부활. 아! 아. 오, 이걸로 다 이, 이만큼 나왔네. 자, 이번에 최고 기록 도전 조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달리기는 블랙베리가 좋죠. 여기 하면 황치국도 저 육 렙이라서 좋아요. 아레나 육. 랜드 팔에 있는 분들 좀 고생하세요. 챔스는 구천오백 개인데 지금 구천오백 개 안 되시는 분들, 구천 개에서 구천오백 되시는 분들 좀 힘들 겁니다. 저도 엄청 겨우겨우 왔어요. 운 좋아서 운이 따라줘서. 카이님 뭐 있잖아요. 전년, 전에 저번 주 영상에서 카이님도 지금 챔스 가는데 바람궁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마일리지가 없고, 이 챔스가 끝나면 바로 저는 바람궁수 이 렙을 만들 건데 카이님은 뭐였지? 이 렙이 안 되죠. 일 렙 되죠. 마일리지 전 미리미리 모아둬요. 카이님은 다 써버려요. 마일리지 막 나오면 바로 쓰고, 그래서 제가 보물 뽑기 하는데 막 조금만 쓰는데 그거 쓰고, 저는 아껴서 씁니다. 아껴서 씁시다, 돈을. <laughs> 돈은 언제나 아껴서 쓰기로. 아, 쿠폰 번호가 있는데요. 아, 쿠폰 번호 Welcome to the Oven을 영어로 하면 삼천 개 쿠폰이고, 그리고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네요. 나중에 그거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후, 후. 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 랜드팔 그거 해제가 돼요, 요즘엔. 랜드팔 해제가 요즘 가능해져서 유튜버들이 그거 찍는다고 유튜브 히바라고 있는데 그냥 찍는다고 했어요. 저는 재미로 찍는 겁니다. 점수해, 점수해. 얘가 이천 몇만 점? 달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점수가 많이 나와줍니다. 그리고 파도방울 오 렙 됐고 화타도 오 렙이라서 볼렙 제가 높은 편이에요. 칠 렙이 만렙을 만들어야 돼. 카이님하고 누가 먼저 쿠키 만렙, 보물 만렙, 펫 만렙 모두 다 누가 먼저 만드나 했거든요. 나 쿠키는 제가 먼저 했잖아요, 탐험가. 마법사탕까지 만렙이어야 되는데. 근데 보물도 각 증표 각인까지 해야 돼서 그게 될까 모르겠네요. 어, 티켓이 있는데 그걸로 하면 되려나?
보물 만렙을 만드는 방법, 만들기 쉬운 제일 좋은 방법 알려주세요. 댓글 올려주세요. 자, 아포, 아포요. 오, 살았다. 아, 아포! 아포, 아포! 아포가 아무것도 못하잖아, 지금. 얘 삼천만 가야 되네. 삼천만 못 가게 생겼네. 가게 생겼네. 얘가요, 얼마나 가야 되냐면, 여기서 오천만 가면, 오백만 가면, 최고기록은 가능합니다. 오백만 더 갔네요. 짱 빠, 짱 빨리 가요. 이거, 슥슥. 순간이동하는 것처럼 짱 빨리 가갖고, 이게. 삼천 가능하죠, 이거. 막변하면 가능하죠, 지금은. 과연 변신을 할 수 있을지. 배낭이, 배낭아 믿는다. 한 번 더 부딪히면 안 돼요. 그래야지 갈 수 있어요. 마지막 변신! 가자! 뚜뚜뚜. 지금 소리 꺼놓은 상태예요. 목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려서. 허와. 간단하게 삼천만 찍고. 아, 죽었어! 아, 이거 왜 죽는 거죠, 도대체, 근데? 원래 죽나? 아, 맞다. 떨어지면 죽지. 오랜만에 해요. 경기 제가 요즘에 잘 안 했어요. 오늘 아침에 좀 해갖고 바로 갔습니다. 경기가 얼마나 힘든지. 일 등 한번 하고 뭐 한 번 했더라? 모르겠네요. 일 등 한번 하고 꼴, 뭐, 트럼피 조금 까이고 사 등 한번 해서 왔어요. 세 번 만에. 있던 거에서 세 번 만에 간단히 왔죠. 자, 슬라이드. 오케이, 백 호. 백 호에 백 호. 백 호에서 보너스. 백 호, 백 호. 부딪히지마, 부딪히지마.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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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어졌어. 어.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자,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로 찍도록 하죠. 자, 바람궁수 리뷰와 탐험가 만랩 리뷰, 그리고 챔피언십 리뷰를 합친, 어, 모르겠다. 일단은 이거 리뷰를 했습니다. 그럼 안녕.